토끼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재에 대해 말씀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삼재라는 말을 들으면 흔히 두려움부터 앞서지만 이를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재는 재앙이 아닌 복이 찾아오는 기회입니다. 우리 삶의 변화를 불러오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75년생 토끼띠 선생님들, 새로운 삼재의 시작을 앞두고 내면을 다지고 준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바라시는 소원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마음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을묘년에 태어난 1975년생 토끼띠 분들은 2025년에 삼재의 첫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삼재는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는 시기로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이후의 운세와 삶의 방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흔히 삼재는 시련의 시기로 알려져 있지만 이를 성장과 내면 성찰의 기회로 삼는다면 자신을 더욱 견고히 할 수 있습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온화하면서도 내면의 강인함을 지닌 분들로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조화롭게 활용하며 주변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삼재 시기를 통해 내면을 다지고 주변과의 관계를 더 깊이 있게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2025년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로 특히 을묘년 토끼띠 분들에게는 새로운 시작과 도약을 위한 기회가 많이 열릴 것입니다. 이들은 묘목의 유연함과 을목의 부드러움을 지니고 있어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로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재 시기에는 이러한 장점이 다소 약해질 수 있으며 내면의 힘을 키우고 자신의 중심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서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더 성숙한 자신으로 거듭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삼재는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의 세 단계로 나뉘며 2025년은 삼재가 시작되는 들삼재에 해당합니다. 들삼재는 인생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시기로 을묘년 토끼띠 분들에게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새로운 도전에 맞서는 시기입니다. 이들은 평소 유연하고 신중한 성격 덕분에 들삼재의 변화와 도전에 잘 적응할 수 있으며 이 시기를 창조적인 활동을 통해 내면을 채우고 감정을 조절하는 시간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예술이나 창작 활동을 통해 감정을 다스리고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삼재의 첫 해를 슬기롭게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있어서는 특히 사소한 문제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재 기간 동안은 작은 몸의 이상도 큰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평소보다 더 철저하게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평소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고 스스로를 잘 돌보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삼재 기간 동안에는 특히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과 운동은 삼재 기간 동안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정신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활동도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감정을 차분하게 조절하고 삼재의 불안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재정 관리에서는 과도한 지출이나 충동적인 투자를 피하고 안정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평소 신중하고 실용적인 재정 관리를 하는 성향이 있어 큰 낭비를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며 저축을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큰 계약이나 투자는 피하고 필요하다면 재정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는 삼재 동안의 재정적 어려움을 예방하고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인 관계에서는 작은 오해나 갈등이 발생하기 쉬운 시기이므로 신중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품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삼재 동안에는 감정적이거나 예민해질 수 있어 작은 오해가 큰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객관적인 판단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통해 정서적인 안정을 찾고 삼재 기간 동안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법적 문제나 계약 관련 사항에 있어서도 신중함이 요구됩니다. 평소 치밀하고 세심한 성향을 지닌 을묘년 토끼띠 분들이지만 삼재 기간에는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어 모든 서류나 계약을 꼼꼼히 검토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하고 삼재 동안의 안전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재 시기에 만남이 좋은 띠로는 양띠, 돼지띠, 말띠가 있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을묘년 토끼띠 분들에게 상생의 기운을 주며 서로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아 시련의 시기를 함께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면 닭띠, 쥐띠, 용띠와는 상극의 관계가 될 수 있어 갈등이 생기거나 조화가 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극의 관계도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로 극복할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고 조심스럽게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삼재 시기에는 부적이나 액막이 물품을 준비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얻는 것이 좋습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내면의 평화를 중요시하는 성향이 있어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술적 활동이나 창의적인 취미를 통해 내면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도 추천됩니다. 이러한 활동은 자신을 위한 치유와 휴식을 제공하여 삼재의 어려움을 지혜롭게 극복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풍수적으로는 목과 금의 기운이 을묘년 토끼띠 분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집안에 둥글고 풍성한 녹색 식물을 배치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동쪽 방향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게 꾸미면 토끼띠 분들에게 좋은 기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가족 사진이나 행복한 추억이 담긴 물건을 동쪽에 두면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재 시기에는 사회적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것도 좋습니다. 봉사활동이나 취미생활을 통해 좋은 인연을 맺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활력을 얻는 것은 삼재 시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이 깊어 이러한 사회적 활동에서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선행을 베풀고 도움을 주는 것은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신중한 지출과 저축을 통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안정성을 중요시하는 성향이 강하므로 삼재 기간 동안 충동적인 지출보다는 계획적인 지출이 바람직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부분에만 자금을 사용하는 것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인 관계에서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평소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향을 가지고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삼재 기간에는 쉽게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고 조심스럽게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정서적 안정감을 높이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가족과의 유대를 통해 삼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에게 위로와 지지를 제공받는 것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삼재를 무사히 넘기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감정을 잘 다스리는 성향이 있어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건강을 관리하는 노력은 이후에 좋은 운을 맞이하는 준비가 될 것입니다. 삼재는 단순히 피해야 하는 시련이 아닌 내면을 성장시키고 삶을 새롭게 정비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신중한 태도로 삼재를 극복한다면 이후 다가올 좋은 운을 맞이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이 시기에 자신에게 관대해지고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며 어려운 시기를 긍정적인 변화의 시기로 바꾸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더 큰 성취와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삼재가 끝난 후에도 자신의 내면에서 지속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2025년 삼재는 양력 2월 4일 입춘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 시기부터 건강, 재정, 대인관계에 더욱 신경을 쓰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지혜롭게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삼재 동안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일에 신중을 기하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운은 계속 변하기에 긍정적인 태도로 하루하루를 보내며 이를 통해 삼재 기간 동안 내면의 성장을 이루고 삶을 새롭게 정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삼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을묘년 토끼띠 분들은 자신의 부드럽고 강인한 내면을 바탕으로 이러한 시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을 통해 이후 다가올 좋은 운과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갈 것이며 삼재의 시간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숙하게 만들고 인생의 다음 단계를 힘차게 맞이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75년생 토끼띠 선생님들의 삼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삼재를 두려워하지 말고 인생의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이십시오. 삼재의 시기를 통해 내면을 성장시키고 자신을 다지면서 복을 끌어당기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생각은 귀인과 행운을 불러들이고 특히 금전운을 강화할 것입니다. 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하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라시는 소원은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확인하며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